안녕하세요. 청곡 박일규입니다. 오늘의 성어는 심사숙고로 깊을심, 생각사, 이글숙, 생각할 곤데요. 심사숙고는 우리가 모든 일을 결정할 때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아, 결정을 잘못하면 그 결정의 결실이 아, 부실하다든지 잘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심사숙고를 잘 해야 된다, 이런 뜻으로 어, 말씀드리는데요. 노자 도덕경 이 장을 보면 천하, 개지, 미지, 우임이라고 해서 천하에 다 아름다운 것은 아름다운데 그 아름다움은 아름답다고 하지 말고 악하다, 더럽다 이렇게 했고요. 개지, 선지, 위선, 아, 또 모두가 선한 것은 이제 선하다고 했는데 그 선한 것은 불선하다. 이래서 이 뜻은 어, 그 양신이라고 그래서 모든 것은 상대적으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아름다움을 보고 아름답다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선함을 보고 선하자게 못하는 것도 있는데요. 옛 우인들이 그 글을 보면 석학께서는 견성이라고 해서 그 뒤에 학자, 맹자라는 학자는 선에 대해서, 순자는 학자는 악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이 태어날 때 그 성을 다루었고요. 공자께서는 지명이라고 그래서 군자는 자기의 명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했고요. 소크라테스께서는 지신이라고 그래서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학문을 모든 전파를 했고요. 예수께서는 신성이라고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이렇게 우인들께서도 사람의 모든 본성을 이렇게 잘 나타냈는데요. 어, 우리는 모든 것의 어, 일을 할 때나 어, 결정을 할 때는 심사숙고를 하는데 그와 어, 똑같은 내용으로 어, 오일 삼신이라고 그래서 하루에도 세 가지 일을 심사숙고를 했는데 우인, 모의, 충호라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충성스럽게 했는가, 또 여붕 우교 이불 신호라고 그래서 벗을 함께 사귈 때는 신뢰를 가졌는가. 또 부불 스포라고 그래서 스승의 가르침, 또 선인의 가르침을 잘 받았는가. 이래서 하루에도 세 번 이상의 내용을 심사숙고해라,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자원자해라고 그래서 자기 잘못을 항상 책망하고 수양하는 데 힘써야 되고, 대인춘풍 지기추상이라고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는 봄과 같이, 자기를 대할 때는 추상과 같이 해라. 아, 이렇게 해서 선견지명이나 시기상조와 같은 모든 내용들이 심사숙고한 그런 글이 아닌가 생각해서, 아, 모든 분들이, 아, 모든 일에서 심사숙고하시라고 오늘 성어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절차 탁마라고 그래서 모든 또 학문을 할 때 노력해야 된다는 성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청곡 박일규였습니다.